하나님 말씀을 읽고 순종하는 자들 보통 복이 아니에요. 특별한 복을 받는 겁니다. 이 세상의 복은 있다가 다 없어지는 복이에요. 돈 많이 버는 것 중요하겠죠. 잘 쓰는 것 중요하겠죠. 그러나 이것만 붙잡으려고 애를 쓰다 보면은 가지고 갑니까? 성도님들 돈 많이 벌기를 축복합니다. 돈 많이 벌으세요. 괜찮아요. <laughs> 돈 버는 게 죄는 아니지 않습니까? 근데 돈 많이 벌기를 축복하지만 그것만 붙잡으려고 애쓰지 마세요. 정말 예수 그리스도냐 돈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면 누구를 선택하셔야 되겠습니까? 예수님 붙잡으실 줄 믿습니다. 시간이 없어서 건강이 약해서 예배당을 갈 것인가 말 것인가 붙잡으라고 한다면 여러분 예배당을 가서 주님 앞에 찬양을 하고 예배하고 영광 돌리고 기도하는 삶을 살 것입니까? 아니면 내 형편이 피곤한 데에 갈 거야, 돈 벌고 갈 거야, 건강하고 갈 거야, 시간이 있어서 갈 거야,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주님 앞에 먼저 나오시는 것, 그리스도를 믿는 것, 주님을 선택하는 것, 주님 앞에 붙잡혀 사는 것이 가장 특별한 복인 줄로 믿습니다. 이 땅에 있는 건 시간 되면 다 없어집니다. 붙잡고 갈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영생, 이건 꼭 붙잡고 주님 앞에 이르는 거예요. 영생 복락 면류관 주 앞에서 누리는 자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여러분, 이 땅에 시시한 것에 마음 뺏기지 마십시오. 가장 특별한 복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소망을 두고 영생 얻은 자로, 승리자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.